이월 체리농장 관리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았습니다. 제가 방송을 하는 것은 구독자를 모으기 위해서입니다. 임농부 체리농장은 유튜브 수익이 없으므로 조회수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. 저는 이 영상을 제작해서 시청하시는 분들께 어필하고, 시청하시는 분들은 영상 제작하느라 수고했다고 구독을 눌러주셔서 상부상조 하시는 겁니다. 그리고 관심이 있으시면 좋아요를 눌러서 표시도 해주시고요. 시비 방제가 중요하겠죠. 그 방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석회 유황합제, 석회 유황합제를 가장 많이 하고요. 석회 유황합제는 그, 그 살균 작용도 있지만 살충 작용이 더 그 많다고 해요. 살균, 살충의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 석회 그 유황합제 같은 경우에는 그 수확하는 농가에서는 이 빠뜨릴 수 없는 중요한 그 동계 방제죠. 그렇지만 또 이 수형 구성기에서는 굳이 뭐 석회 유황합제는 뭐 그 깍지벌레 같은 게 많이 없다고 하면 석회 유황, 유황합제는 생략해도 될 것 같습니다. 비닐 비가림이 돼 있어서 유황, 석회 유황, 유황 성분들이 그 비닐에 피해를 끼치기 때문에 유황합제는 좀 곤란할 것 같고요. 기계유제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희는 기계유제를 하려고 오늘 그 기계유제를 준비해 가지고 왔습니다. 어떻게 보면 그 기름인데, 기름을 갖다가 나무에다 바른다는 건 좋은 일은 아닌데, 여기 보니까 이제 식물성 오일이라고 이게 돼 있어요. 식물성 오일하고 뭐 이제 한방 추출물 이런 것들을 섞어 가지고 전부 다 이 리터, 이 리터, 이 리터고요. 이 깍지를 잘 죽인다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요거를 구입을 했고, 그래서 저는 요걸로 뭐 효과가 있을지 없을지 모르지만 그 효과가 있다고 믿고 요걸로 이제 그 석회 유황합제 대신 요걸로 해보려고 합니다. 요게 지금 이 리터인데 이 이백오십 리터에서 오백 리터 정도 이제 그 희석해서 물에다가 사용하라고 이렇게 비율이 되어 있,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오백 리터 에스에스기에 이 한 통 또는 두 통 요도 된다는 그런 내, 내용이죠. 그리고 그 석회 보르도액에도 그 혼합해서 사용해도 좋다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십이로는 붕사, 붕사를 이제 그 바닥, 붕사를 바닥 시비를 소주컵으로 한 반 컵 정도, 그 정도를 이제 목대 주변에 이렇게 뿌려 줄 거고요. 그 붕사를 하는 주된 이유는 그 꽃눈 관을 그 튼실하게 해서 꽃눈 충실도를 좋아해 주는데도, 좋게 해주는데도 일조를 하고요. 그 다음에 당도를 올리는데도 일조를 하고, 그 다음에 모양, 이 체리 열매 모양을 그 잡아주는데도, 모양을 빵빵하게, 빵빵하게 해주는데도 일조를 하는 꼭 필요한 미량 요소입니다. 각종 그 저희가 엽면 시비를 할 때, 영양제들을 엽면 시비를 할 때 다 붕사 성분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붕사는 소주컵 한 반컵 정도만 바닥 시비 해주면 그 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수형 구성기 농가는 뭐 굳이 붕사 바닥 시비 따로 하지 않아도 어, 괜찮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이월 하순에서 삼월 초순 사이에 그 황, 유황가리 고토, 황산가리 고토라고도 하죠. 황산가리 고토를 바닥 시비를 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. 이제 황산가리 고토 시비를 해주는 이유는 그 우리가 그 인비료, 뭐 용성인비라든지 인비료를 바닥에 많이 하시잖아요. 저도 이제 작년 시월 달에 했는데, 이제 그 황산가리 고토, 가리하고 고토가 그 인인비료 활성화를 시켜줍니다. 이제 가리, 고토, 어, 인, 이거는 사, 서로 상승작용이 있어가지고 서로 상승 효과를 나타내기 때문에 이제 인비료 활성화 목적으로 황산가리 고토를 그 시비를 하려고 합니다. 그리고 이제 그 하우스, 비닐 하우스 대가 가지고 있는 데는 어, 이월 달에는 이제 뿌리도 약간 움직일 수, 움직이고 하니까 관수도, 관수도 충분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한 여섯 개 정도? 이 꽃망울 하나에 여섯 개 정도 지금 열매를 달 수가 있거든요. 열매를 이 하나에. 그럼 여섯 개면 둘, 넷, 여섯이니까 육, 육, 삼십육. 여기서도 충분히 다 열면 삼십육 개 알맹이가 그 체리 알이 달리는 거예요. 여기서, 여기 이 자체에서. 삼십육 개면 십 그램씩만 잡, 여기 십 그램씩 잡으면 세 개, 이만큼, 이만큼, 이만큼 하면, 이만큼 하면, 이만큼 하면 일 킬로그램 나옵니다. 일 킬로그램. <laughs> 이론적으로, 이론적으로 하면요. <laughs> 이론적으로 하면 한 뼘이면 일 킬로그램 나오거든요. 이론적으로 하면 한 뼘이면 일 킬로그램인데 아마 이 가지 하나에서 한 십 킬로그램씩 이대로 다 열매로 된다고 그러면 한 십 킬로그램는 아마 열릴 것 같습니다. 가지 하나에서. 근데 이거는 올해 어마어마하게 저가 또는 정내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어마어마하게 정내 저가를 해줘야 될 것 같고요. 아, 이 정내 저가 하는 것이 보통 일이 아닐 것 같습니다. 이대로 놔두면, 이대로 다 열면 나무가, 열매가 엄청 그, 그 적어지기 때문에 상품 값어치가 없을 정도로 적어지거든요. 이, 이, 이 나무에서 이렇게 많이 열린다고 하면, 그러니까 가지를 잘라주든지, 이 꽃눈을 정내 저가 해주든지, 이 앞으로, 앞으로도 또 해야 할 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이상으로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